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. 화학물질을 다루는 공장이 어떤 물질을 취급하는지, 또 화학물질이 누출되면 어디로 대피해야 되는지 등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지도 앱이 만들어졌습니다.
군산시에서 만든 건데 시민들이 조금 더 안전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. 이수진 앵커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이천십오 년 이 공장에서 염화수소가 누출돼 주민 열여섯 명이 입원 치료를 받았고 농지 팔만 헥타르가 피해를 입었습니다. 이 공장에서는 삼 년 뒤 또 유독물질이 흘러나오는 등 크고 작은 화학물질 누출 사고가 이어졌습니다. 전북 군산시가 만든 화학물질 관리지도 앱입니다. 유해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군산 지역 아흔여섯 개 사업장 현황을 알려주고 화학사고가 발생하면 앱 사용자에게 곧바로 상황을 전달합니다. 또 사용자의 위치와 당시 날씨, 풍향 등을 분석해 가장 가까운 대피 장소까지 안내합니다.
물질에 따라서 대피 방법도 다르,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는 시민들이 특히 내 주변에 무슨 물질이 취급되어 있는지를 알고 있다고 하는 것, 그럼 본인이 관심만 있으면 이제는 어, 미리미리 대비할 수 있는.
이 앱은 스마트폰에서 군산시 화학물질을 검색하면 무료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.
시민들이 화학물질 사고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받음으로써 화학사고로부터 안전한 군산을 만들기 위해서 근본 앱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
전국 최초 화학물질 관리지도 앱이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고 조금 더 안전한 도시를 만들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KBS News 이수진입니다.